안녕하십니까. 부동산마스터 아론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경매 사례 두 번째 사례입니다. 반값에 살 수 있는 근린상가, 물건은 언제나 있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벚꽃로 백삼십 다시 사 연수 푸르지오 이 단지 단지 내 상가가 되겠습니다. 물건 종별은 근린상가고 토지 면적은 이 점 구 평, 건물 면적은 십구 점 팔삼 평입니다. 건물 면적의 근거는 두 개 상가를 합해서 나온 면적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칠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두 번 유찰돼서 최저 입찰가는 삼억 육천육백오십이만 원 되겠습니다. 감정평가서를 보시게 되면은 아시겠지만 건물이 일 층 비 백십 호, 일 층 비 백십일 호 이렇게 두 개 상가가 나왔습니다. 백십 호는 면적이 십 점 사오 평이고 백십일 호는 구 점 삼칠 평입니다. 참고사항을 보시게 되면은 일괄 경매다. 요 두 개가 하, 하나로 뭉쳐서 경매 나왔다는 뜻이고, 본건 두 개의 호수는 현재 음식점으로 이용 중이다. 요렇게 두 개의 상가를 합해서 음식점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요 두 개 상가가 일괄로 경매에 나온 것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만 원인데 이거는 경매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관리가 안 돼서 이런 것이고 실제 시세는 이거보다 더 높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는 수인선 연수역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에 연수 푸르지오가 여러 단지가 있고 그 중에 제이 단지 내 상가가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어느 날 인천 부평 상가를 이천칠백만 원 투자해서 사 년 만에 일억 오천만 원을 벌게 된 후배가 유사한 건으로 두 번째 투자 상품으로 갈아타기 위해서 찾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도 두 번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에 나왔고 두 상가가 일괄 경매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부평 상가는 두 개의 상가를 합쳐서 사용하고 있지만 그 중에 한 개만 경매에 나온 것이고, 이번에는 두 상가가 합쳐서 사용되고 있고 두 상가가 일괄로 같이 경매에 나온 것입니다. 후배가 이 상가를, 어, 어, 응찰하기 위해서 근처 중개업소에서 문의를 하니까, 어, 시세가 삼억 오천만 원이라고 해가지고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감정가가 칠억 사천팔백만 원인데 두 번 유찰돼서, 어, 사십구 퍼센트인 삼억 육천육백오십이만 원인데 삼억 오천만 원이라니까, 어, 응찰하지 않겠다 그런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알아봤더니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일 층 비 일공육이 삼십이 점 삼칠 평방미터 제곱인데 같은 평수입니다. 이것이 삼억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같은 평수, 어, 평수지만 두 개의 물건을 합한 거기 때문에 칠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육백오십만 원가 떨어졌으니까 한 개로 나누게 되면은 지금, 어, 최저 입찰가는 일억 팔천삼백이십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 중개업자가 착각을 했는지 아니면은, 어, 의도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잘못 말해준 것입니다. 본건은 두 개의 상가가 일괄로 나온 것인데 하나는 감정가 삼억 구천사백만 원, 또 하나는 삼억 오천사백만 원 합해서 칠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두 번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최저 입찰가는 삼억 육천오백이십만 원인데, 그런데 중개업소에다가 문의하니까 시세가 삼억 오천만 원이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아마도 중개업소에서도 이 경매 물건에 대해서 알 것입니다. 그런데 외지인이 문의를 하니까 제대로 알려주겠습니까? 자기 고객도 있을 텐데 반값이 맞습니다. 어쨌든 후배는 첫 번째 응찰할 때는 용감하더니 이번에는 엄청 몸을 사리고 신중했습니다. 결국 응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미리 응찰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해줬으면은 대학교 수강생들한테 소개했을 텐데, 어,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런 일은 많이 있었는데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 하더라도 본인이 응찰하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한테 추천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좀 많이 아쉬웠던 물건인데 이런 물건은 또 많이 있으니까, 어, 다른 물건을 또 찾기로 했습니다.
본건이 특이한 것은 이 상가의 임차인이 옆 호수의 상가와 가운데 벽을 허물고 두 상가를 하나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소유권을 취득하는데 어, 아무런 어, 지장이 없습니다. 계속 동일한 방식으로 임대를 하든지 아니면은 다시 두 상가의 가운데 벽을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칸막이 공사는 대략 팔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 물건에는 두 명이 응찰하여 감정가의 오십오 퍼센트인 사억 천백이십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낙찰 금액에서 임대보증금 이천만 원을 공제하고 월 임대료 백오십만 원을 연간으로 환산하면은 천팔백만 원이니까 연수익률은 사 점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경매 과정에서의 월세이므로 낙찰 후 주변 시세에 맞추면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임대료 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연수익률은 오 점 육육 퍼센트로 약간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은 당장 큰 수익을 낼 수 없지만 연수익률 오 퍼센트이고 사용승인이 이천십일 년 유월, 유월로 오래된 것이 아니어서 더 두고 봐야 할 것입니다. 주변에 요양병원과 장례식장이 있는 것이 큰 단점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대로변에 있는 삼 단지 주상복합 상가도 이천이십 년 사월 육일에 경매에 나오는데, 어, 감정가 육억 이천삼백만 원인데 두 번 유찰돼서 삼억 칠천만 일천 원에 낙찰됐습니다. 이것도 감정가 대비 오십구 점 삼구 퍼센트인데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삼억 칠천만 하고 일천 원을 더 썼고 두 번째 차순위 신고인은 삼억 칠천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인하고 차순위 매수 신고인의 차액이 천 원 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그 차액이 오만 원이었는데 이번에는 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 이러한 사건은 약간 그 의심되는 면도 있습니다. 자, 대로변에 있는 삼 단지 주상복합 상가도 이천이십 년 사월 육일에 입찰이 있었는데 감정가는 육억 이천삼백만 원, 최저가는 두 번 유찰돼서 삼억 오백이십칠만 원이었습니다. 여기에 세 명 응찰을 했는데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삼억 칠천만 천 원, 차순위는, 어, 삼억 칠천만 원, 삼 위 신고인은 삼억 천이백이십일만 일천백십 원 이렇게 해서 금액이 아주 상세하게 썼는데 최고가 매수 신고인과 차순위 신고인은 천 원 차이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부평상가는 오만 원 차이로, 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결정이 됐는데 이번 사건은 천 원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가, 어, 이러한 경우는 오른쪽에 있는 그 만화와 같이 경매 컨설팅 업체가 차순위와 한패가 돼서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어, 속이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걸 바지 세우기라고 하는데 어, 경매 컨설팅 업체에다가 경매 의뢰인이 신청을 하게 되면은 직원을 시켜서 삼억 칠천만 원에 신고하게끔 하고 그 의뢰인에게는 삼억 칠천만 원에다가 천 원 더 쓰게 해서 천 원 차이로 낙찰, 낙찰되게끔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의뢰인은 어, 경매 컨설팅 업체를 전문가라고 또 인식을 하고 또, 어, 천 원 차이로 낙찰받았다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런 거를 바지 세우기라고 하는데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금액만큼은 본인이 신중하게 정해서, 어, 결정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